지금 저게 이제 물배추인데 너무 많이 번져가지고, 그리고 물배추뿐 아니라, 아, 얘 이름 뭐지? 하여간 안 보이는구나. 여기 말풀, 말풀도 너무 많이 번지고, 그래서 이렇게 물배추가 이제 겨울 되면 죽기 때문에 이대로 냅두면 이제 가라앉아 가지고 거기에 썩어 버린다고. 그래서 왜 나무가 자라지? 어우씨. 자, 어쨌든 이따가 물배추 걷는 걸 하고, 물배추 걷는 걸 하고, 지금은 이제 미꾸라지를 한, 아까 밑에 계곡에다가 좀 풀어주고, 한 200마리 정도? 200마리 정도 되는 미꾸라지를 여기다가 풀어주겠습니다. 가 빨리. 강미꾸라지. 가. 왜 안 가? 자.